사십 대가 되어서도 감정을 설명 못한다면 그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참고 살아왔기 때문이다. 첫째, 사십, 오십 대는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말할 언어를 잃어버린 세대다. 가족을 먹여 살리느라 버티느라 내 마음을 뒤로 미뤄왔다. 둘째, 내가 느끼기엔 네가 문제야 라는 말은 감정이 아니라 평생 쌓인 판단이다. 진짜 감정은 지금 나는 지쳤다, 외롭다, 허무하다처럼 짧고 아프다. 셋째, 중년의 무기력은 나태가 아니라 눌러둔 감정의 부작용이다. 느끼지 않으려 했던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몸과 관계에서 새어나온다. 넷째, 우리는 어릴 때부터 울지 말라 배웠고 화내지 말라 배웠다. 그 결과 참고 버티는 법은 익혔지만 나를 돌보는 법은 배우지 못했다. 다섯째, 감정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인생의 주도권이 돌아온다. 괜찮다는 자동 반응을 멈추고 사실 힘들다고 말하는 용기다. 여섯째, 화는 폭발이 아니라 경보다. 무시하면 병이 되고 알아차리면 방향이 된다. 일곱째, 감정은 배우자나 자식이 만든 게 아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는 결국 내 책임이다. 여덟째, 진솔한 감정은 싸움을 키우지 않는다. 오히려 더 이상 변명하지 않게 만든다. 아홉째, 중년 이후의 성숙은 더 강해지는 게 아니라 더 솔직해지는 것이다. 자기 감정을 인정할수록 타인의 감정도 함부로 재단하지 않게 된다. 남의 기대에 맞춰 살아온 시간은 충분히 길었다. 이제는 느끼는 대로 느끼며 내 감정 위에 내 인생을 다시 세워야 한다. 더 깊은 통찰은 마음의 법칙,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오십일 가지 심리학에 있습니다.